존 볼비의 애도 단계 세 번째는 혼란, 절망 단계입니다. 격정적이고 불안한 감정의 에너지가 고갈되면서 우울한 마음과 절망감이 물밀듯 밀려오고 삶의 목표와 희망이 사라집니다. 학업이나 직장에서의 업무에 집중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동료들과의 어울림도 어색하고 불편하며 만남을 피하게 됩니다. 특히 조금만 관심을 가졌더라면 사건을 막을 수 있었을 텐데 같은 자책을 하면서 오랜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혼란과 절망이 지속되면서 부정적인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되면 수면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며 식욕 문제로 체중이 감소하는 등 일상생활에 변화가 찾아옵니다. 세 번째 시기가 가장 길게 이어지게 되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에너지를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게 되면 재조직 단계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 단계는 상실로 인한 일상생활의 변화가 서서히 정상으로 돌아오는 시기를 말합니다. 또한 고인을 떠올리면 울컥하는 마음보다는 고인과의 즐거웠던 추억을 떠올리고 감정적 동요도 거의 없게 됩니다. 고인의 떠나감을 숙명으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두드러진 특징은 상실로 인한 애착의 단절을 복구하기 위해 새로운 애착 관계를 형성하기도 하는데, 그 대상이 사람일 수도 있고 동물이나 물건 또는 학업이나 종교활동 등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가까웠던 지인이 갑작스러운 사망에 대해 그 이유를 알고 싶다는 생각에 관련 학문을 공부하거나 상실로 인한 고통으로 힘들어하는 지인을 위해 반려견을 선물하면서 혼자 늘 집에서 지냈던 생활에서 벗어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바도 있습니다. 이처럼 재조직 단계는 거창하고 화려한 것이 아닌 작은 희망과 위로로부터 시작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